지금 은가비호 광어다운샷 낚시 즐겁게 즐기고 있는데 과연 이번 시즌 전망이 어떻게 될지 선장님한테 한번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은가비호 선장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번 시즌 광어 전망이 어떻게 될까요?
이번 시즌 마리수도 잘 나올 것 같아요. 지금 잘 나오고 있는데 꾸준하게 예년에 비해서 더 잘 나올 것으로 예상됩니다.
오, 기대해 보겠습니다. 제가 광어다운샷 엄청 좋아하는데 이번 시즌 전망이 밝다고 하니까 기대가 되네요. 두근두근. 그리고 광어다운샷 전문 선사로서 광어 다운샷의 매력은?
역시나 손맛 아니겠어요?
<laughs>
예, 그 깔끔한 손맛, 텅 때려주는 그 손맛 때문에 광어 다운샷을 하는 거죠.
잊을 수가 없죠.
예, 그럼요.
그 오함마 입질 올해는 한번 받아볼 수 있을까요?
그럼요. 아유, 올해 뭐 한 번이겠어요. 꾸준하게 받을 수 있을 겁니다.
알겠습니다. 올해 은가비호 선장님하고 전망이랑 매력 한번 알아봤는데 제가 진짜 광어다운샷 너무너무 좋아하잖아요. 네, 올해도 한번 기대해 보겠습니다. 올해는 과연 저의 인생 사이즈를 올릴 수 있을지, 오함마 입질을 받을 수 있을지 기대해 보겠습니다. 낚시여신 주연입니다. 오늘은 남당항에서 출항하는 은가비호 타고 지금 광어다운샷 낚시를 나왔습니다. 입학식이고요. 지금 외연도권에 광어 잡으러 왔는데 과연 광어가 얼굴을 비춰줄지 기대해보면서 오늘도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광어야, 언니야, 오랜만이지? 열심히 하도록 할게요. 화이팅! 장비 설명할게요. 오늘 사용할 장비는요, 마탄자에서 나온 가성비, <laughs> 마탄자에서 나온 케레스 슬로우 지깅 때 사용하고 있고요. B662-F3 사용하고 있습니다. 가성비라고 워낙 유명한 로드인 건 알고 계시죠? <laughs> 열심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지금 나한테 첫 광어를 안겨줘야 될 텐데요. 기대해 보도록 할게요. 릴은 PJ2 더블 핸드 사용하고 있고요. 이것도 마탄자에서 나온 제품이고 지금 기어비는 5.6대 1. 네, 5점대 기어비 사용하고 있습니다. 베이트 릴이고요. 라인은 1.25, 저는 쇼크 직결했거든요. 쇼크 4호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팔로마 매듭으로 직결로 스트레이트 바늘 4호 사용하고 있고요. 오늘은 물이 좀 빠르고 살이 떼어가지고 40호 봉돌. 네, 요걸로 계속 운영해 볼게요. 봉돌 매듭은 버린 봉돌 매듭이어가지고 걸리면 봉돌만 똑 빠지게 단차는 한 60 정도 줬고요. 웜은 지금 제가 다미끼에서 나온 모터오일 레드로 사용하고 있는데 계속 바꿔가면서 열심히 해보도록 할게요. 작아도 괜찮아. 얼굴이라도 좀 보자. 계속 속속들이 나오고 있는데 내 건 언제 오지?
나 빼고 이 라인에서 다 손맛 봤어. 사이즈는 아직 큰 건 안 나왔고 좀 작긴 한데 저도 손맛 보고 싶네요. 뭐야 이거? 삼식이! 아니에요. 우와! 얘 뭐야? 나 우럭인가 했는데.
손 다치세요. 이거. 저 찔리면 큰일 나요.
오, 무서워. 나 이렇게 큰 거는 또 처음 보네. 너무 징그럽게 생겼어. 삼식이 매운탕 이거 되게 맛있다고 하거든요. 근데 여기 지금 독이 있어가지고 조심해야 돼요. 가시. 여기 끝에가 독이 있는 거라서. 근데 사이즈는 좋다. <laughs> 왔다. 아싸! 가봐라! 찾았다! 나이스! 감사합니다. 야, 나왔어요. 나왔습니다, 광어. 드디어 일수. 우! 이야, 나왔다, 나왔다. <laughs> 드디어 나왔다. 광어 나왔어. 얼굴 봤어. 입학식 성공. 이거는 지깅대니까 외수질 가능하고요. 타이라바 하기에는 조금 빡대라서 타이라바는 조금 안 맞고, 북바리, 광어, 우럭 전부 다 가능한 로드예요. 범용으로 쓰셔도 됩니다. 부시리까지도 가능한 로드예요. 그리고 이 릴은 5점대 릴이어가지고 타이라바 하실 때 쓰셔도 되고 광어 할 때 써도 되고, 이 릴은 그냥 다 쓰시면 돼요. 갑오징어, 쭈꾸미, 뭐 베이트 릴이니까 5점대 릴은 아무거나 다 써도 되니까.